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어휘력을 키우는 한자어 어휘 시간입니다. 저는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이에요. 오늘 벌써 스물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자기 자신을 뜻하는 자, 그리고 남을 뜻하는 타, 이 한자가 들어가 있는 단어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렇게 씁니다. 어, 스스로 자라고 말하고요. 남타라고 말하는데요. 자와 타, 자기 자신을 뜻하는 자, 그리고 남을 뜻하는 타가 들어가 있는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신, 자가용. 자신은 몸이라는 뜻이거든요. 자기 자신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죠. 자신을 먼저 생각하세요. <laughs> 이런 말도 쓰고요. 자가용은 대중교통이 아니라 자기가 사용하기 위해서 타는 차가 자가용이죠. 자가용이라는 말을 씁니다. 버스, 지하철 아니고 자가용, 자가용을 타고 다니는 사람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가용. 타인, 타살. 타인은 내가 아닌 남입니다. 타인. 그리고 타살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죽은 게 타살이죠. 어떤 사람이 죽었을 때 어, 자살이냐 타살이냐 이런 거 형사들이 밝히잖아요. 그죠? 자기 스스로 죽는 거는 자살이라고 말을 합니다. 제가 그 단어는 좀 쓰기가 그래서 안 썼어요. 타살이다, 뭐 자살이다 이런 거 뉴스에 보면은 사건 사고에 대한 뉴스 보면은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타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죽었다, 남에 의해서 죽었다 라는 뜻이죠. 타살. 그 다음 자립, 자치 볼게요. 이때 립은 서다 라는 뜻, 스스로 서다가 자립입니다. 자립. 자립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어떤 것을 하는 것, 그것을 자립이라고 하고요. 그런 마음을 자립심이라고 심자 붙여서 자립심이라고도 합니다. 자치는 스스로 다스린다. 그래서 자치만 보면 여러분 어렵지만 지방자치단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요즘에는 어, 한국은 지방자치제를 음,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지방에서 세금을 걷어서 그 지방에서 쓰는 지방세가 또 있습니다. 자치는 스스로 다스린다 라는 뜻이에요. 지방자치를 기억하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타지, 타계, 출타 보겠습니다. 타지는 어, 남의 땅이거든요. 우리 땅 지자도 봤죠, 여러분? 타지 하면 남의 땅이니까 내가 태어난 곳 또는 내가 사는 곳이 아니라 다른 곳이 타지입니다. 선생님은 한국 사람인데 만약에 다른 나라에 잠깐 가 있다. 그럼 타지에서 고생이 많아요. 타지에서 적응은 잘 하고 있어요. 이런 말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타계는요. 여러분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어, 돌아가셨을 때 어떤 분이 죽다, 돌아가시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 그거를 타계라고 합니다. 이게 왜 타계라는 말을 쓸까 보면은요. 이게 세계라는 뜻이고 타가 다르다, 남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세계로 가셨다 라고 해서 타계하셨다 라고 하면 돌아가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출타는 이것도 진짜 어려운 단어인데요. 외출이라는 말 있죠. 집에 있지 않고 밖에 나가는 것. 그것을 외출하다고도 하고 출타하셨다라고도 하는데 요거는 이제 어른분들, 네, 집에 계시는 어른이 집에 안 계시고 밖에 나가셨을 때는 지금 출타하셨습니다. 또는 출타 중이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요거도 보면은 나가다라는 출, 출입 할 때 우리 했습니다. 요, 요 글자는 어디로? 다른 곳으로 나가셨다. 지금 집에 계신 게 아니라 다른 곳으로 나가셨다 라는 뜻으로 출타라는 단어 씁니다. 그 다음 자부심, 자존심, 자신감. 자부심은 스스로 나를 뿌듯하게 생각하는 마음이죠. 이 심은 마음이고요. 자존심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자신감은 나는 할 수 있어. 스스로를 믿는 마음입니다. 요때 신하고요. 여러분 자기 자신 할 때 신, 그리고 자신감 할 때 신자는 달라요. 요때는 믿다라는 뜻이고 요거는 몸이라는 뜻입니다. 자신감 하는 자기 자신을 믿는 그런 느낌이죠. 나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런 말 합니다. 그 다음에 이타적이라는 말 있는데요, 여러분. 이타적이라고 하면 이때 이는 이롭다, 해롭다, 손해, 이익 할 때 이인데요. 남을 이롭게 한다라는 뜻이죠. 그럼 이기적이라는 말도 쓰는데 그건 자기만 생각하는 거고요. 이타적은 다른 사람의 이익을 생각하는 그런 경향을 이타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도 타는 남 또는 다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타입니다.
자서전, 자화상 할 때 자서전은 뭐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의 이야기를 쓴 책이죠. 그죠? 그게 자서전입니다. 자화상은 자기가 자기 얼굴을 그린 게 자화상이죠. 유명한 어, 반고흐의 자화상도 있잖아요. 그쵸? 자서전은 자기가 스스로 자기의 이야기를 쓴 거고, 자화상은 자기가 자기의 얼굴을 그린 게 자화상입니다. 타자가 들어간 사자성어, 유명한 사자성어인데요. 타산지석입니다. 다른 산에 있는 돌이라는 뜻인데요. 다른 산에 있는 돌을 보면서 어, 저기에 저렇게 있으니까 이런 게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단점을 보고 내가 그것을 통해서 배운다 라는 의미로 타산지석이라는 사자성어를 씁니다. 어떻게 문장 속에서 쓰냐면 어, 조금 안 좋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번 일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의 단점을 보고 아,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타산지석으로 삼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자급자족, 자화자찬. 볼게요. 자급은 자기 스스로 급, 어, 보급하다라는 건데 자기 스스로 농사를 짓고 만들고 해서 자, 스스로 족, 만족한다, 생활한다 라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농사도 내가 짓고 집도 내가 짓고 옷도 내가 만들고 했잖아요. 그럴 때 자급자족이라고 하죠. 요즘에는 자급자족을 <laughs> 하는 게 너무 어렵죠. 다들 농사는 농사 짓는 사람이, 또 음식은 음식 만드는 사람이, 옷은 옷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요즘은 자급자족을 하지 않지만 예전에는 자기 스스로 모든 것을 자기를 위해서 만들어서 자기 스스로 생활을 하고 거기에 만족을 했죠. 그 다음 자화자찬 하면은요, 스스로 잘했다, 스스로 칭찬한다 라는 겁니다. 와, 나 진짜 이거 너무 잘했어 라고 자기에 대해서 칭찬을 할 때 자화자찬이라는 말을 써요. 어, 자화자찬 하면 좀 그래. <laughs> 어, 난 진짜 난 너무 잘한 것 같아. 이런 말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너무 자화자찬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자타공인. 이거는요, 자기도 그리고 남도 모두 인정한다 라는 뜻이죠. 자타공인 최고의 그룹이에요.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자타공인 최고의 맛집, 뭐 자타공인 최고의 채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남들만 인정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도 인정을 할 때 자타공인이라는 말 쓸 수 있어요. 자, 스스로라는 자 그리고 남이라는 타가 들어가 있는 단어 봤는데요. 마지막 한번 복습하고 마칠게요. 자신, 자가용, 타인, 타살, 자립, 자치, 타지, 타계, 출타, 자부심, 자존심, 자신감, 이타적, 자서전, 자화상, 타산지석, 자급자족, 자화자찬, 자타공인. 선생님은 아직까지 한이재미 채널이 한국어 채널 중에 최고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선생님도 자타공인 한이재미 채널이 최고예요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해볼게요. 그때까지 여러분 같이 저하고 쭉 한국어 공부해 주실 거죠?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한이재미 채널에는 재밌는 한국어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